은퇴 후 탑골공원이 아닌 이곳에서 다시 젊어지는 사람들. 요즘 이런 말 자주 들으시죠? 이제 일에서 손 떼고 좀 쉬어야지. 노후에는 탑골공원에서 친구들이랑 장기나 두는 거지 뭐. 예전에는 은퇴하면 그게 당연한 풍경이었어요. 직장을 그만두고 나면 하루하루를 버티는 시간으로 보내는 게 자연스럽게 여겨졌죠. 하지만 요즘은 달라요. 60세가 넘어도 활기차게 새로운 일을 배우고 새로운 사람들과 어울리고 심지어 새로운 인생 이막을 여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사람들 탑골공원 대신 이곳으로 가고 있어요. 그곳은 도서관, 평생학습관, 공유 오피스, 그리고 온라인 세상이에요. 다시 말해 쉬는 곳이 아니라 배우고 도전하는 곳이죠. 왜냐고요? 은퇴는 끝이 아니라 전환이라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일을 멈추더라도 삶의 의미는 계속되어야 하니까요. 1. 책상 앞에서 다시 학생이 된 67세 김정숙 씨의 이야기. 김정숙 씨는 35년 동안 은행에서 일했어요. 정년퇴직 후 처음 몇 달은 정말 좋았대요. 아침에 눈 뜨면 출근 걱정 없고 여행도 다니고 친구도 만나고. 그런데 몇 달 지나자 이상하게 허전하더래요. 내가 이제 뭐하지? 이 한마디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다고 해요. 그러다 우연히 구청 평생학습관에서 디지털 문해교육 강좌를 보게 되었어요. 처음엔 스마트폰 배우는 게 뭐 대단하겠냐 싶었지만 막상 가보니 세상이 달라졌더래요. 유튜브 만들기, 블로그 운영, 심지어 인스타그램 활용까지 배우는 수업이었거든요. 지금은 유튜브 채널 정숙의 살맛나는 하루를 운영하고 있어요. 구독자는 3,000명 남짓이지만 김 씨는 말합니다. 이제 나는 나를 보여주는 일을 해요. 예전엔 회사가 나를 필요로 해서 일했는데 지금은 내가 나를 위해 일해요. 평생 일하느라 남의 기준에 맞춰 살았던 그녀가 은퇴 후 비로소 자기 이름으로 사는 법을 배운 셈이에요. 2. 퇴직금으로 커피 내리는 59세 박정우 씨의 카페 이야기. 박정우 씨는 건설회사에서 30년 일했어요. 퇴직 후 친구들이 이젠 쉬어야지 했을 때 박 씨는 그럼 더 늙어 라며 웃었답니다. 퇴직금 일부를 들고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어요. 아침 8시마다 카페 문을 열고 학생들과 직장인들이 드나드는 모습을 보면 내가 여전히 사회 속에 있구나 하는 실감이 든다고 해요. 물론 쉽진 않았어요. 초반에는 손님도 없고 장사도 안 됐어요. 그럴 때마다 그는 이렇게 다짐했대요.
이건 생계가 아니라 내 두 번째 인생의 실험이야. 지금은 마을의 작은 사랑방 같은 공간이 되었어요. 카페 이름도 멋지죠. 리스타트 RESTSTART. 쉬면서 다시 시작한다는 뜻이에요. 박 씨는 말합니다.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시간을 버는 기분이에요. 내 인생을 내가 다시 만드는 중이죠. 그의 카페엔 젊은 손님도 많지만 은퇴 후 배우러 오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가 말하길 요즘 젊은 세대보다 은퇴 세대가 더 열정적이야. 다시 배울 준비가 돼 있거든요. 3. 온라인에서 세계를 누비는 71세 이성호 씨. 이성호 씨는 퇴직 후 집에서 무료한 시간을 보내다 손주가 하는 게임 방송을 보고 깜짝 놀랐대요. 이걸로 돈도 벌어? 처음엔 이해가 안 갔지만 궁금해서 유튜브와 온라인 강의를 듣기 시작했대요. 지금은 본인이 직접 해외 문화 콘텐츠 번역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습니다. 원래 영어에 관심이 많았고 대학 시절 전공이 영문학이었거든요. 그가 말하길 은퇴하고 나서야 진짜 내가 배우고 싶던 걸 배우게 됐어요. 처음엔 컴퓨터 다루는 것도 어려웠지만 요즘은 줌 회의로 외국 고객과 미팅도 하고 온라인에서 번역 프로젝트를 받아요. 덕분에 전 세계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해요. 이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연결이에요. 사람들과 연결돼 있고 세상과 대화하고 있으면 그게 젊은 거예요. 탑골공원 세대에서 탑골공원 밖 세대로. 이제 은퇴는 은둔이 아니라 확장의 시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쉼을 택하고 누군가는 새로운 도전을 택하죠. 하지만 중요한 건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살아가느냐예요. 탑골공원에서 친구들과 장기를 두는 것도 멋진 일입니다. 하지만 요즘의 60대, 70대는 장기판 대신 노트북을, 신문 대신 온라인 강의를, 공원 대신 커뮤니티 공간을 택하고 있어요. 그들은 사회에서 물러난 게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다시 진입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의 은퇴 준비보다 전환 감각이 더 중요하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를 준비한다고 하면 얼마 모아야 하나? 어디 살지? 같은 경제적 문제를 먼저 떠올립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요즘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전환 감각이에요. 일을 놓고 나서도 나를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감각, 익숙한 세상에서 벗어나 낯선 걸 배우는 감각, 그리고 나이와 상관없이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감각. 이 감각이 있는 사람은 은퇴 후에도 금방 젊어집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다시 젊어지는 거죠. 이곳은 어디인가요? 이 글의 제목처럼 이곳은 딱 한 군데를 말하지 않아요. 누군가에겐 동네 도서관일 수 있고, 누군가에겐 창업센터일 수 있으며, 또 다른 누군가에겐 유튜브나 줌 같은 온라인 공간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그곳이 나를 다시 움직이게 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곳이 탑골공원이든 카페든 컴퓨터 앞이든 상관없습니다. 그곳에서 당신이 다시 배우고 누군가와 연결되고 의미를 느낀다면 그곳이 바로 다시 젊어지는 장소입니다. 마무리하며 은퇴는 단절이 아니라 재시작이에요. 그리고 그 재시작은 멀리 있지 않아요. 스마트폰 속에도 동네 평생학습관에도 혹은 당신 마음속에도 이미 있습니다. 이제 이 나이에 뭘 해라는 말 대신 이 나이니까 할 수 있는 게 있다라고 말해보세요. 탑골공원이 아닌 이곳에서 다시 젊어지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바로 당신 차례일지도 모릅니다.